바로 이겁니다. 지방 삼 주택자는 다주택 적폐인데 강남 일 주택자는 똘똘한 한 채거든요. 직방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재개발의신 김제경 소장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도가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다짐하면서 이천이십이 년도 부동산 전망을 제대로 해야지 지금 내 포지션을 어떤 식으로 유지할지 늘릴지 줄일지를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부동산 전망입니다. 자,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는 중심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대체 투자처 부족이고요. 두 번째는 다주택자 규제 강화입니다. 근데 이를 보다 상세하게 풀어보면요. 풍부한 유동성 속 대체 투자처가 부족해가지고 실물자산인 부동산 쪽으로 자금이 몰린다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다주택자 규제 강화로 일명 똘똘한 한 채로 쏠리게 된다. 그래서 양극화가 나타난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중 한 가지가 흔들리지 않는 이상은 지금과 같이 중심지 가격이 올라가는 상승폭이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내가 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변에 돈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냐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가격 올리는 사람들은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부동산 가격을 올리고 있다라고 접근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산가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아, 소장님, 제가 이 현금이 한 십억 있는데 이 십억 가지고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은행에 넣어놔도 돈이 별로 안 되고 인플레이션율만 생각한다 하더라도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다라는 것이죠. 즉 내가 투자해서 돈을 더 번다라는 느낌보다도 내 돈을 지키자 쪽에 포커스가 맞춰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금리가 엄청나게 낮잖아요. 어, 지금 금리 올리는데요 라고 말하는 거는 지금 대출금리나 조금 올라가지 예금금리 변한 게 있나요? 애초에 여러분들이 대출을 받아가지고 뭘 산다 라는 거는 이천십팔 년도 구일삼 대책 때부터 다주택자 대출이 이미 칼질당했고요. 이천십구 년도 십이 십육 대책 때는 일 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더 심해지다 보니까 그냥 대출 받아서 집 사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까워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러면 집값이 올라가는 거는 뭐예요? 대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즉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끌고 가는 부분들이 있다는 건데, 그러면 지금 예금금리가 그럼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느냐? 어, 그렇지 않죠. 지금 예금금리가 몇 퍼센트인가요? 일 금융권 기준으로 일 퍼센트대밖에 안 되고요. 적금금리가 이 퍼센트대입니다. 그것도 예금 적금으로 안 들어놓고 수시 입출금식 통장으로 있다라고 하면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이죠. 야, 영 점 일 퍼센트가 금리인가 하는데 여기서 벼룩의 간을 또 떼먹죠. 이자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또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야, 이게 뭐야, 남는 게 없잖아. 그렇다 보니 우리 인플레이션만 생각한다 하더라도 아, 은행에 돈을 넣어놓는 거는 정답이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오는 표현들이 있죠. 인플레이션 헤지, asset parking 이라는 용어들이 왜 나타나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가 바로 무엇이었나요? 다주택자 규제 강화로 인해서 똘똘한 한 채가 된다는 이야기 했었잖아요. 지금 규제들은 어마어마합니다. 양도세, 종부세, 소득세, 취득세, 지금 다주택자라고 하면 세금들 빵빵빵빵빵 터지고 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들도 줄이고 장특공도 없애고, 그렇다 보니까 뭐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지는 거죠. 법인 규제도 어마어마하게 강화하다 보니까 이제 우회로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들 있잖아요. 세금 세팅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당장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달에 뉴스로 도배된 게 있었죠. 종부세 폭탄이 터졌다. 지옥이 열렸다. 종부세만 몇 천만 원에서 심하면 일억도 나왔다. 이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울면 겨자 먹기로 팔긴 팔아야겠죠. 더 올라간다 생각해도 팔아야 돼요. 대신은 뭘 팔까요? 가치가 떨어지는 부동산들을 처분하겠죠. 즉 똘똘한 한 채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내가 세금 세팅을 제대로 했다라고 하면 상관없겠지만 잘 모르면 그냥 한 채는 똘똘한 한 채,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바로 무엇인가요? 아, 부동산이 양극화가 되겠다. 내가 부동산이 세 채였는데 A주택 팔고 B주택 팔았어요. 어, 이제 어떻게 할까요? 어, A주택 판 돈과 B주택 판 돈이 남아있어. 이거 뭐 어디다 쓰지? 해서 C까지 팔아버리고서 아예 D를 비싼 걸로 사버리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지방 삼 주택자는 다주택 적폐, 강남 일 주택자는 똘똘한 한 채거든요. 그래서 일 주택자에 대한 규제는 계속적으로 완화해주고 있잖아요. 바로 보게 되면 작년 같은 경우도 종합부동산세가 원래 구억 공제였는데 십일억 공제로 늘어나게 됐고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도 원래는 구억 공제였는데 십이억 공제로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일 주택자까지는 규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다주택자는 때려잡는다. 이 길의 끝은 결국 똘똘한 한 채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잘 안 와닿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비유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많이 쓰는 비유 중 하나인데 바로 차고지 규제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 시내 차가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그래서 서울시장님이 결단을 내린 겁니다. 야, 지금 안 되겠어. 서울의 차를 줄여야 돼. 그래서 차고지 규제법을 시행할 거야. 근데 이게 일 인 가구든 오 인 가구든 상관할 거 없이 무조건 한 집당 자동차는 한 대만 허용하도록 할 거야. 이렇게 한 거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될까요? 지금 오 인 가족이에요. 집에 차가 세 대가 있었어요. 어떻게 할까요? 한 대만 남겨야 되는데 처분하겠죠? 그럼 이렇게 처분하고 끝일까요?
판돈이 좀 남아. 제네시스까지 팔고서 벤츠를 뽑을까? 할 수도 있겠죠. 즉 똘똘한 한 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똑같이 생각해보면 좋아요. 부동산도 하나만 남기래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러면 무조건 핵심적인 걸로 가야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 생각하는 두 가지 프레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두 가지 프레임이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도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뭐 작년 전망이랑 똑같잖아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사실 어마어마한 이슈가 있죠. 바로 대선입니다. 이 대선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소장님이 말하는 그 프레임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부분 역시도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대선 후보는 둘로 압축이 되어 있죠. 이재명 후보님 아니면 윤석열 후보님 둘 중 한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달라질 게 없다라는 것이에요. 어? 이렇게 얘기하면 발끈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한번 천천히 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일단은 둘 다 돈을 쓴다라는 정책만 있지 긴축한다라는 정책이 없어요. 그러면 어? 진보 후보님이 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복지라든지 이런 사회 안전망 이런 쪽으로 돈을 더 쓸 것이고, 보수 후보님이 된다라고 하면 에스오씨라든가 아니면 기업 활동에 대해서 보다 지원한다든가 이런 쪽에 돈을 더 쓴다, 이런 정책들이 있다라는 것이지, 그 어느도 돈을 덜 쓴다, 긴축을 한다, 재정 건정성을 생각한다, 이런 후보님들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결국 핵심은 바로 무엇이냐? 아, 돈은 계속 풀리겠구나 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도 정부 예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사상 처음으로 육백조가 돌파를 했고요. 이게 수치를 이전부터 쫙 보게 되면 가면 갈수록 엄청나게 늘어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번도 끊친 적이 없고, 더 무서운 거는 추경 예산이 계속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풀리고 있죠. 즉 돈이 멈추지가 않고 계속적으로 늘어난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은 바로 무엇이냐? 솔직하게 말해서 증세 없는 복지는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돈을 찍어낼 수 있는가? 사실 세 가지가 있겠죠. 이렇게 정부 지출을 많이 늘려요. 그러면 첫 번째는 증세, 두 번째는 채권이겠죠. 근데 사실 채권도 미래 세대에 대한 세금이나 다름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뭐 썩 내키진 않죠. 그럼 맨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무엇인가요? 윤전기 돌리는 거죠. 윤전기 돌려가지고 화폐를 막 찍어내요. 그럼 화폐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러면 극단적으로 천만 원 가지고 있는 사람이 화폐 가치가 십 퍼센트가 떨어져요. 그러면 백만 원이 사라지겠죠. 근데 십억 들고 있는 사람이 화폐 가치가 십 퍼센트가 사라져요. 그럼 일억이 사라집니다. 그런 돈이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세금으로 납부하든 화폐 가치가 떨어지든 둘 중 하나가 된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자산가들이 관심이 많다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우리 통화량을 보게 되면 어떤가요? 아, 눈에 보이죠.
딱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십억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십 년 전의 십억과 삼 년 전의 십억과 지금의 십억 가치가 다르죠. 그 삼 년 뒤의 십억과 십 년 뒤의 십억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렇다 보니까 아, 안전한 실물 자산으로 가자라는 쪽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이죠. 부동산 가격이 최소 저는 이 년 이상은 계속적으로 더 올라간다고 보는데요. 이 이 년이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부동산 투자는 단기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최소 단위는 이 년이에요. 왜냐? 내가 지금 부동산을 사가지고 최소한 이 년 보유만 해서 일반과세로 맞추려고 한다 라고 해도 이 년이고, 이 년 실거주를 해서 비과세를 가려고 한다 하더라도 이 년인 거죠. 그럼 이 년의 세팅을 보고 가셔야 되는데, 근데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는 올라간다라고 했지만 이천이십삼 년도는 음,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어떤가요? 투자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최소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에 직방티비에서도 한번 설명한 적이 있었었는데, 뭐 기준금리가 올라가요 라고 했었을 때 뭐 테일러 준칙도 설명하고, 그때 물가상승률 얘기하면서 결국 뭐라 했나요? 금리가 올라갈 때 부동산 가격도 올라갔었었다. 왜냐? 여러분들이 금리를 중요하게 보는 게 아니라 결국 물가상승률을 중요하게 봐야 된다는 이야기도 했었었고요. 그리고 또 뭐 말했나요? 지금 공급량이 없어요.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지금 공급량이 바닥을 기거든요. 어, 근데 어떻게 떨어질 수가 있을까? 라는 부분도 생각해야 되고요. 삼기 신도시는요? 라고 한다 하더라도 삼기 신도시 언제 입주하는데요? 멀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기다가 지금 인구도 감소하는데요 라고 말을 하는데, 인구 밀도를 보면 그렇게 보면 볼수록 수도권으로 밀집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항상 이야기해드리죠. 그러니까 즉 떨어질래야 떨어질 요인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뭐라고 말하냐면, 투자하는데 고민하지 말아라. 특히 일 주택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년을 더 지켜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가요? 아, 지금 내가 집을 사서 이제 이 년 뒤까지는 일단 더 올라간다 했었으니까 그럼 이때까지 좀 지켜봤다가 그 이후에 진짜 떨어진다 하면 그때 팔고 나가지 뭐 라고 좀 더 지켜볼 수 있는 시기가 있는 것이죠. 즉 여러분들이 사실 가장 걱정하는 게 바로 뭐예요? 이 경기순환 주기를 보았었을 때 천년만년 올라가는 건 솔직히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샀다가 꼭지를 딱 잡고서 어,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할 수가 있는데, 지금 사도 이 년 뒤는 아직 안전하게 지켜볼 수가 있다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야기하는 부분 있잖아요. 지금도 어깨인 것 같긴 해요. 근데 목이 계속 쭉쭉 늘어나죠. 기린이에요. 이 목이 언제 끝날지 몰라 라고 하는데 아직 최소 이 년은 더 올라간다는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아직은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해드리죠. 제가 그리고 일 주택자는 왜 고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냐면, 일단은 지금 내가 안 샀다라고 하면 떨어진다에 베팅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떨어질 요인들이 지금 현재 없어요. 그런 부분들도 있고, 지금 여기서 내가 샀다가 사실 더 걱정하는 거는 어, 이게 쭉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경제 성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었던 것처럼 아, 우리 가격을 이전으로 돌려줘요 라고 했었을 때 그게 전 저점으로 가는 게 아니라는 부분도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고요. 지금 가격을 매수하는데 고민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방향성이 일단 보인다라고 하면 일단은 올라탈 필요성이 있다. 그럼 내가 무주택자다 라고 하면 고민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일 주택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이렇게 말하죠. 세금 세팅할 자신 없으면 똘똘한 채로 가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제가 항상 그동안 직방티비에서 세금 세팅에 대해서 정보들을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들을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도 첫 번째 영상인데 아, 조금 암울하긴 하죠. 뭔가 경기가 좋아서 올라가요 이런 내용이 아니라 아, 돈이 너무 많이 풀려서 다주택자를 규제해서 이래서 올라갑니다 라고 말하는 게 저도 말하면서도 조금 불편하긴 하거든요. 하지만 일단은 여러분들도 각자 도생의 시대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가 살아남는 길은 어느 쪽인가 라는 부분들을 잘 살펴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부동산 가격이 왜 이렇게 올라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다 시야를 넓게 가질 수 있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